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지난해 5월 갑자기 다르비슈의 은퇴 소식이 들려옵니다. 다르비슈가 가족과 시간을 보내기 위해 2018년에 컵스와 맺은 6년 계약이 2023 시즌을 마지막으로 종료되면 은퇴를 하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지금 은퇴하기는 아깝기 때문에 가족회의를 해보면 어떻겠냐는 칼럼이 일본 매체를 통해 나온 게 그 발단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다르비슈는 정해진 건 아무것도 없다며 부인합니다. 실제로 당시 다르비슈는 심리적으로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5월 14일 애틀란타 원정 경기에서 5와 3분의 2이닝 9피안타 5실점에 그친 다르비슈는 분석 데이터와 씨름하고 있던 피터 서머빌 코디네이터에게 야구 참 힘들다. 넌 그렇지 않아? 라고 합니다. 이미 다르비슈의 절친이 된 서머빌은 다르비슈의 질문에 아니, 하루 종일도 할 수 있어 라며 캡틴 아메리카의 대사로 대답했고 이는 다르비슈에게 큰 울림이 됩니다. 이때부터 다르비슈는 서머빌과 함께 더 꼼꼼한 타자 분석을 시작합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1008경기에서 4.62에 그쳤던 다르비슈는 이후 23경기에서 2.72를 기록했으며 23경기 전경기 6이닝 피칭과 함께 내셔널리그 9월의 투수가 됩니다. 다르비슈가 30경기에서 기록한 25번의 퀄리티 스타트는 26번인 프람버 발데스에 이은 메이저리그 2위이자 24번인 샌디 알칸타라를 제친 내셔널리그 1위 기록이었습니다. 흔들리는 샌디에고 선발진의 버팀목이었던 그는 정규 시즌 마지막 등판이 취소되고 194와 3분의 2이닝 197삼진으로 마감함으로써 2013년에 이은 통산 두 번째 200이닝 200K 달성이 무산됐지만 내셔널리그 이닝 6위, 탈삼진 7위에 올랐고 사이영 투표에서도 8위를 차지합니다. 하지만 다르비슈의 활약은 이제부터가 시작이었습니다. 와일드카드 시리즈 1차전에서 슈어저가 충격적인 7실점을 하는 동안 다르비슈는 7이닝 1실점 승리를 따냄으로써 1998년 케빈 브라운 이후 처음으로 포스트 시즌에서 7이닝 이상을 1실점 이하로 막은 샌디에고 투수가 됩니다. 디비전 시리즈 2차전에서 다르비슈는 5이닝 3피홈런 3실점을 기록하지만 홈런 하나는 삼진으로 끝났어야 할 타석이 잘못된 판정으로 계속 진행된 후 먼시에게 맞은 거였습니다. 수아레스가 6회 무사 1-3루의 위기를 막아주면서 다르비슈는 승리 투수가 될 수 있었고 시리즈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NLCS 1차전은 눈부신 투수전이었습니다. 1회 슈와버, 4회 하퍼에게 솔로 홈런을 맞은 다르비슈는 더 이상의 실점 없이 7이닝 7K 2실점으로 호투하지만 팀 타선이 잭 윌러에게 7이닝 8K 1피안타 무실점 승리를 헌납하면서 패전 투수가 됩니다. 5차전에서 호스킨스에게 투런을 맞지만 6이닝을 2실점으로 버틴 다르비슈는 샌디에고가 7회 초 역전에 성공하며 승리 투수 자격을 얻지만 8회 말 로버트 수아레스가 하퍼에게 충격적인 역전 투런을 맞습니다. 그 경기를 중계했던 저로서는 2005년 NLCS 5차전 9회 초에 터진 푸홀스의 역전 3런 못지않게 몸에 소름을 돋게 한 홈런이었습니다. 비록 샌디에고는 월드시리즈 진출에 실패했지만 포스트 시즌 4경기에서 2승 1패 2.88을 기록하고 에이스의 역할을 다한 다르비슈는 2017년 이후 포스트 시즌 성적에서 휴스턴과의 월드시리즈 2경기를 제외하면 7경기 4승 2패 2.51이 됩니다. 시즌이 끝나고 다르비슈는 한 번 더 저를 놀라게 합니다. 다르비슈가 WBC 참가를 선언한 거였습니다. 유일하게 참가한 2009년 2회 대회의 한국과의 결승전에서 후지카와 대신 마무리로 나선 다르비슈는 9회 말 2사 후 이범호에게 동점타를 맞지만 10회 초 일본이 임창용을 상대로 결승점을 올린 후 더 이상 실점하지 않고 마무리함으로써 우승을 확정한 행가래 투수가 됩니다. 2012년 메이저리그에 진출한 다르비슈는 어린 선수들의 혹사를 막아야 한다며 일본 야구 원로들과 사사건건 부딪히고 특히 장훈의 독설에 대해 그냥 넘어가지 않음으로써 일본 야구계와 선을 그은 것처럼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어쨌든 다르비슈가 참가를 확정함으로써 일본은 다르비슈, 오타니, 센가, MLB 트리오의 NPB 에이스 야마모토 요시노부와 19K 퍼펙트를 기록한 사사키 로키라는 엄청난 마운드가 탄생했습니다. 미일 통산 3000 탈삼진을 달성한 다르비슈는 메이저리그 95승, 일본 93승과 미국 95승으로 미일 통산 188승에 도달함으로써 메이저리그 100승에 5승, 개인 통산 200승에 12승을 남겨두게 됐습니다. 일본의 명예전당이라고 할 수 있는 명구의 가입 조건은 통산 200승으로 메이저리그 진출 선수 중에서는 미국 123승과 일본 78승의 노모, 미국 79승과 일본 123승의 구로다 2명에 불과하고 일본으로 돌아간 다나카가 일본 112승, 미국 78승에 190승으로 10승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다르비슈가 정말 놀라운 건 노모가 35세 시즌에 크게 몰락한 반면 다르비슈는 레퍼런스 승리 기여도를 기준으로 사이영 2위를 한 2013년에 이어 두 번째로 좋은 성적을 올렸다는 겁니다. 노모는 35세 시즌이었던 2004년 다저스에서 4승 11패 8.25에 그쳤고 2005년 템파베이에서 5승 8패 7.24를 기록하고 방출됩니다. 이후에도 선수 생활을 포기하지 않은 노모는 3년 후 캔자스시티 유니폼을 입고 돌아오지만 3경기에서 4와 3분의 1이닝 10피안타 9실점에 그쳐 2003년까지 3.85였던 통산 ERA가 4.24로 오르고 은퇴하게 됩니다. 페르시아 혈통이 섞였다고는 하나 다르빗슈가 35세 시즌에도 메이저리그 정상급 투수로 군림한 비결은 뭘까요? 첫 번째는 구속입니다. 2020년 단축 시즌 때 개인 최고인 96.1마일을 찍은 다르빗슈의 포심 구속은 고관절 부상이 있었던 지난해 94.6마일로 급락합니다. 하지만 올해는 95.0마일로 반등에 성공합니다. 95.0마일은 93.9마일인 메이저리그 평균보다도 1마일 이상 높은 구속으로 다르빗슈는 피안타율이 높을 수밖에 없는 포심의 피안타율을 1할 7푼으로 억제합니다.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비결은 다르빗슈의 팔색조 피칭이 갈수록 원숙미를 더하고 있다는 겁니다. 경기 중에도 구종을 새로 만드는 투수라는 말을 멜빈 감독으로부터 들은 다르빗슈는 변화구의 진심인 투수입니다. 니폰햄에 입단했을 때 변화구에 몰입한 피칭을 했던 다르빗슈는 패스트볼의 중요성을 깨달은 후로는 웨이트 훈련에 전념했고 5년 연속 1점대를 기록하고 메이저리그에 진출합니다. 하지만 그 후로도 구종 개발에 심취한 다르빗슈는 변화구에 대한 자신의 노하우를 담은 다르빗슈의 변화구 바이블이라는 책을 2014년에 출간합니다. 맨 앞에 나오는 추천사를 써준 사람은 피처스 바이블을 1991년에 출간한 놀란 라이언이었습니다. 다르빗슈는 TBS의 스포츠 프로그램에서 변화구가 몇 가지냐는 질문에 이런 변화가 필요하다고 하면 지금 바로 만들어낼 수 있다. 같은 공을 던지더라도 상황에 따라 계속해서 변화를 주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충 분류를 하면 포심, 투심, 빠른 커터, 느린 커터, 슬라이더, 스플리터, 체인지업 7가지가 메인이고 빠른 커브, 느린 커브, 중간 커브를 섞는다고 합니다. 사회자가 20개 정도 되냐고 하자 그 정도 된다고 한 다르빗슈는 사회자가 다시 50가지는 되는 것 같다고 하자 세분화하면 그럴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르빗슈는 매덕스가 그날 100구를 던지면 100가지 종류의 공을 던지는 거라는 말을 실천하고 있는 겁니다. 이에 저는 마치 작가가 진출할 때 들었던 95마일을 던지는 매덕스라는 말을 실천하고 있는 투수는 현재의 다르빗슈라고 생각합니다. 월드시리즈를 크게 망친 후 다저스에서 이를 만회하고 싶었던 다르빗슈는 하지만 다저스의 외면을 받고 컵스로 갑니다. 사이영 2위에 오른 2020년 다저스가 월드시리즈 우승에 성공하면서 다르빗슈는 마음의 짐을 덜게 됩니다. 이때 다르빗슈는 You Suck이라는 티셔츠를 입고 다저스의 우승 퍼레이드에 참가하겠다는 농담을 합니다. 생각해보면 다저스가 다르빗슈에게 기회를 줬다면 바우어 영입은 없었을 것이고 이후 적으로 만날 때마다 다르빗슈에게 고전하는 일도 없지 않았을까 합니다. 컵스와 맺은 평균 연봉 2,100만 달러에 6년 1억 2,600만 달러 계약이 올해로 종료되는 다르빗슈는 어떤 36세 시즌을 보내게 될까요? 그리고 다르빗슈는 본인의 진로에 대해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오타니의 예비 FA 시즌만큼이나 다르빗슈의 예비 FA 시즌도 궁금합니다. 한편 고시엔 최고의 스타로 4개 팀의 1순위 지명을 받고 고향팀인 한신에 입단할 때까지만 해도 오타니의 라이벌로 여겨졌지만 오타니와 전혀 다른 길을 걸은 후지나미는 포스팅을 통해 오클랜드에 입단했습니다. 요미우리만큼이나 포스팅을 안 해주기로 유명한 한신은 구단과 관계가 틀어진 후지나미가 FA를 통해 요미우리로 이적해 적으로 만나느니 메이저리그로 보내는 게 낫다고 판단했고 후지나미는 선발을 도전할 수 있는 최적의 팀을 선택했습니다. 이에 후지나미는 오클랜드와 1년 325만 달러 계약을 맺었고 한신은 60만 달러의 이적료를 받게 됐습니다. 이로써 오클랜드 선발진은 1선발 콜 어빈, 2선발 폴 블랙번, 3선발 제임스 카프릴리언, 4선발 드류 루친스키, 5선발 후지나미 신타로의 시즌 초반 카프릴리언 대신 AJ 퍽이 선발을 맡는 구성이 됐습니다. 구위를 떠나 멘탈, 제구, 태도가 모두 최악이라는 후지나미가 메이저리그에서는 달라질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